초코쉘 대용량 레시피, 스트라치아텔라와 다크초코 시럽을 활용한 신메뉴 꿀팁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달콤한 행복, 과일그릭이 초코쉘 프리젤. 풍성한 스트라치아텔라와 다크초코 시럽의 조화가 환상적이에요. 넉넉한 구백 그램 여섯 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이십칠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, 스트라치아텔라 초코쉘 대용량으로 행복 충전하세요. 여섯 개에 팔백오십 밀리리터 넉넉한 양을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초코쉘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될 초코쉘에 환상적인 맛을 완성할 다크초코 소스 시럽. 사십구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팔백오십 그램 대용량 여섯 개 묶음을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풍부한 초콜릿 풍미가 여러분의 초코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이 위입니다. 달콤함의 절정, 스트라치아텔라 다크 초코쉘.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초코쉘 안에 진한 다크초코 시럽이 가득. 팔백오십 그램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. 놓치면 후회할 기회. 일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될 초코쉘에 환상적인 맛을 더해줄 다크초코 소스 시럽. 팔백오십 그램 대용량으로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진한 풍미가 당신의 초코쉘을 더욱 특별하게